오빠! 중고로 샀어요.
잘했어.
오빠는 100만 원 보증금 있는 고시원 결정했어요. 샤워도 방에서 할 수 있고 싱크대도 있어요. 지은 지 얼마 안 된 엄청 깨끗하고 엄청 고급이에요. 월세가 30이라 좀 비싸긴 하지만 눈 딱 감고 저질렀어요. 물어보니까 화재보험도 들어있고 그리고 건물 주인이 엄청 꼼꼼한 아저씨래요. 돈 많이 들여 지었기 때문에 전기공사도 잘했을 거래요. 부동산 아저씨가요. 왜 아무 말 안 해요?
고시원 무섭다면서.
안 무서워하기로 결심했어요. 있잖아요. 일생에 셋방살이 하다 두 번이나 불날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요. 그리고 세상에 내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세상은 세상대로 나는 나대로 그러는 건데 뭐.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그런 거지. 아, 모르겠다. 될 대로 되라. 그래, 나 고시원 또 들어간다. 태워 죽이려면 죽여라. 그렇게 끝내버렸어요. 그러고 나니까 발걸음도 가볍고 기분도 훨씬 좋아졌어요.
다행이다. 축하해.
그리고 생각했는데 오빠. 오빠 맘 안 변하고 내 맘 안 변하면 3년 뒤에 그때 결혼해요. 둘 다 안 변하면 좋은 거고 변하면 할 수 없는 거고. 근데 둘 다 안 변해도 우린 결혼은 못 할 것 같아.
왜?
오빠 엄친아라서.
나 아니야. 뭐 때문에 3년이야?
누구랑 하든지 결혼 자금 만들어야지 맨입으로 메롱 그래요?
너 내가 싫지는 않은 거야?
싫지는 않아요. 사랑은? 아직 모르겠어요. 이불부터 사야 해요. 이불 사러 가요. 아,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요. 다음에야 마실게요. 괜찮죠? 오빠, 일어나요, 빨리.
네.